최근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PROOF 다섯 번째 Proof of Inspiration 영상이 공개됐다. 전 멤버 뷔, 진, 지민, 정국에 이어 리더 알엠이 곡 선택에 대해 논의한다. 그는 우리 PROOF Anthology 앨범의 인트로 Persona와 Stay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말했다. 알엠은 Map of the Soul, Persona의 인트로인 인트로, Persona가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이해하기 위한 고군분투, 그리고 김남준과 음악가 알엠의 갈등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야기한다. 리더는 인트로, Persona는 나는 누구인가? 로 시작한다. 그래서 데뷔 때부터 지금까지 전속력으로 달려오면서 많은 생각을 했다고 말했다. 이어 그는 개인적으로 알엠이 있고 가족이자 친구인 김남준이 있고 음악을 좋아하는 알엠이 있다. 이런 나가 다 달라서 가끔은 나가 된다. 무거운 짐을 지고 때로는 나의 정체가 궁금하다고 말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자신을 찾기 위한 투쟁이 계속되면서 그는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선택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이 모든 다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돌은 하지만 결국 내가 바꾼 캐릭터들이 모두 나라는 걸 알았다. 그리고 내가 누구든지 내 편이 되어준 멤버들과 우리 아미들이 내 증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다.